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의 Metabox 구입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Meta Fastest 점마요를 접속합니다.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Username을 입력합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다음에 Sign 클릭합니다. 화면 왼쪽을 보시면 Metabox Market을 클릭합니다. Metabox는 하루에 각각 한 개씩 4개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 화면에 Metabox Market 가격은 고시되며 필요한 TRX 토큰에 나와 있습니다. Tron 수수료는 0.05%입니다. Metabox 구입하기 위해 TRX 입금해야 됩니다. 화면 왼쪽 Deposit을 클릭합니다. 회사 지갑의 주소를 복사합니다. Tron 지갑을 열고 복사했던 회사 지갑 주소를 붙여 놓으면 됩니다. 그리고 TRX를 선택합니다. 수량을 입력합니다. Send를 클릭합니다. Metabox Market을 클릭합니다. Metabox를 선택 후 Buy Now를 클릭합니다. Success 화면 나오면 Metabox 구입 신청되었습니다. 구입 신청 확인을 위해 Metabox Order 클릭합니다. 구입 완료 확인을 위해 Meta Wallet 클릭합니다. 만약에 구입 취소가 되면 본인 지갑으로 TRX로 지급됩니다. 감사합니다.